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베이비도지 코인인데요. 우선 2025년 3월 8일 토요일 오전 10시 51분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우선 지금 베이비도지 코인 같은 경우엔 최근에 지금 50조 개의 토큰을 소각을 진행을 했다라는 내용이 좀 나왔는데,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듯이 이런 식으로 이 토큰 소각이 좀 이루어진다라고 했을 때 이 베이비도지 코인의 가치가 상승을 하게 되는데요. 희소성이 생기게 되면서 지금 베이비도지 코인의 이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가치 상승을 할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앞으로 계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 토큰 소각을 통해서 이 베이비도지 코인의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요. 드디어 이 베이비도지 코인 지금 이제 100조 토큰이 좀 소각이 될 예정이다 라고 하는데요. 재단에서 드디어 가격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좀 방안을 크게 내놓은 모습입니다. 이제 베이비도지 코인 소각이 만약에 현실화가 된다라고 했을 때 이 베이비도지 토큰의 물량을 계속해서 이제 조금씩 소각을 하면서 이 가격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 있겠고, 이번 소각을 시작으로 앞으로 장기적인 이 소각 메커니즘을 펼칠 계획이다 라고 하는데요. 이러한 소각 이슈 이외에도 지금 많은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상장 관련해서 좀 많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. 우선 지금 베이비도지 코인 지금 이제 코인베이스 홈페이지를 보시게 됐을 때 베이비도지 코인이 아직 상장 전이지만 이 코인베이스 홈페이지에 이런 식으로 베이비도지 코인의 정보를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. 지금 이제 관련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런 식으로 정보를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좀 굉장히 큰 이슈가 될 것 같은데요. 우선 작년 12월쯤 이제 코인베이스에 상장 신청서를 제출했다라는 내용이 좀 나왔었는데, 이 코인베이스 측에서 검토 후에 상장이 좀 진행이 된다라는 답변을 좀 받고 그 이후로는 좀 자세한 피드백을 받고 있지 못한 상황입니다. 아무래도 이제 홀더분들의 이탈을 좀 시키기 위해서 상장을 좀 계속해서 좀 시간을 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요. 추가적으로 지금 이제 베이비도지 코인 크라켄 거래소에 대한 상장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가 좀 나왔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뭐 크라켄 거래소라고 한다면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우선 거래소 전세계 7위 거래소이고 지금 이제 대형 CEX 거래소에 속하는데, 지금 이제 거래량 또한 정말 많은 유동성 좀 보여주고 있는 거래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이제 발표가 나오면서 상장이 된다면 정말 엄청난 폭등과 함께 여러분들이 이제 단기적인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보고 있고요. 이제 재단에서 좀 발표한 내용인 만큼 한번 여러분들 기대를 좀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좋은 수익 기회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오늘 영상 준비했는데요. 오늘도 베이비도지 코인 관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할 테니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요. 참여만 하셔도 100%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. 추첨을 통해서 1등분에게 1억 개, 2등분에게 1000만 개 비트토렌트 코인 지급해드리고 있고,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되는데요. 모든 분들에게 100% 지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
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 이런 식으로 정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간혹 못 믿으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보내드린 내용들 가져왔고요. 제가 문자를 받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지갑 주소를 받기 위함이고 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벤트 참여하셔서 비트토렌트 코인 받아 놓으신다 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크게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. 비트토렌트 관련 정보들 제가 유튜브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베이비도지코인 최근에 이 보유자가 급증을 하게 되면서 베이비도지코인의 가격이 0.00004달러에 도달할 거라는 기대감이 좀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데요. 현재 베이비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0이 이런 식으로 지금 8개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4개가 없어진다라는 얘기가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됐을 때 10,000배 정도의 상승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단기적인 수익을 좀 챙겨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는 이유가 이 베이비도지코인 바이낸스 이전에 바이낸스 상장 때도 이 상장빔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좀 큰 수익 가져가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. 지금 이제 바이낸스 상장 때도 지금 상장빔 약 2배 정도의 상장빔이 나와준 후에 이제 계속해서 좀 올려줬던 모습입니다. 이제 앞서 말씀드린 내용처럼 이제 크라켄 거래소 같이 유동성이 좀 큰 거래소와 이 코인베이스 같이 큰 거래소 지금 이제 상장 준비 중에 좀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상장 발표가 나오게 되면서 이 바이낸스 상장 때보다 더욱 크게 올라가 줄 거라고 보고 있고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에도 상장이 좀 임박했다라는 이슈도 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. 이제 국내 거래소 중 상장 조건이 까다롭다라고 하는 업비트에서 이제 시바이누를 상장시키고 1년 반 동안 이제 밈코인 상장이 없던 업비트에서 페페코인과 브레코인을 상장을 시키고 약 한 달 후에 이 고양이 밈코인인 뮤코인까지 상장을 진행을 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좀 상장 조건이 계속해서 좀 완화가 됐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요. 이제 한 달 동안 밈코인을 3개나 상장시켰다는 건 본격적으로 이 업비트에서 밈코인 상장을 시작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, 작년 11월 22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봉크코인을 업비트의 원화마켓 상장을 진행을 했는데요. 그리고 가장 최근에 이 트럼프 코인의 오피셜 트럼프 코인까지 이제 이 오피셜 트럼프 밈코인까지 업비트의 상장이 좀 진행이 됐습니다. 지금 베이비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도 상장 관련해서 계속해서 많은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업비트에 좀 상장을 한다라는 건 굉장히 좀 시간 문제라고 볼 수 있겠고요. 굉장히 임박을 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베이비도지코인 상장 관련해서 계속해서 많은 얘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베이비도지코인 좀 보유를 하고 계신다라고 했을 때 앞서 말씀드린 이 상장빔으로 인해서 좀 단기적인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제가 앞으로도 이 베이비도지코인 관련해서 이러한 소각 일정들과 이 신규 상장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보다 좀 빠르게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배도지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베이비도지코인 자세한 매수 타이밍부터 대응 방법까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. 관련 정보 필요하신 분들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